시청자 여러분, 정치의 겉과 속을 분석합니다. 정치분석가 박현우입니다. 이문정 지검장은 청문회 서야 한다고 봅니다. 캐빈이라도 열린 것입니까? 도대체 무엇이 문제이길래 수사 결과와 무혐의 이유를 제대로 설명하지도 않고 백해룡 경정만 바보로 만듭니까? 주말 사이 매우 심각한 내용이 나왔는데 정작 제대로 다루지 않습니다. 그래서 정치보감이 이 사안을 가져와 봤습니다. 설명은 없고 침묵만 쌓이는데도 모두가 아무 일 없다는 얼굴을 하고 있는 장면, 참으로 익숙합니다. 서울동부지검 검경합동수사단이 백해룡 경정의 조기 파견 해제를 요청했고 대검찰청과 경찰청이 원대 복귀 시점을 두고 협의에 들어갈 전망이라고 합니다. 동부지검은 지난달 십일 세관이 불법약 밀수에 연루됐다는 의혹에 실체가 없다는 중간 수사 결과를 내놓았습니다. 이후 백해룡 경정이 이에 반발하며 수사 기록을 무단으로 언론에 공개하자 대검의 파견 해제를 요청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원래 지난해 십일월 십사일까지였던 파견은 한 차례 연장돼 이월 십사일까지였는데 그 종료 시점을 앞당겨 달라는 취지라는 설명도 뒤따랐습니다. 경찰청 관계자는 대검에서 공식 요청이 오면 살펴보겠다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여기까지가 겉으로 보이는 절차입니다. 그러나 국민이 지금 보고 있는 것은 절차가 아니라 방향입니다. 합수단이 혐의 실체가 없다는 결론을 내린 직후부터 동부지검이 가장 적극적으로 움직인 대상은 의혹을 제기한 쪽이 아니라 그 결론에 반발한 사람이었습니다. 백해룡 경정이 기록 공개라는 방식으로 선을 넘었는지, 국가공무원법상 지휘체계가 어떻게 작동하는지 같은 이야기만 앞세우는 순간 사건의 중심은 바뀝니다. 국민이 궁금해하는 것은 단 하나입니다. 그래서 수사 결과로 무엇이 확인됐느냐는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 보이는 장면은 무엇이 확인됐는가가 아니라 누가 말을 했는가에만 집중돼 있습니다. 이 구도 자체가 불신을 키웁니다. 진실은 안 보이는데 메신저만 또렷해지는 이 상황, 수사보다 연출에 더 공을 들인 것처럼 보이기 때문입니다. 이문정 동부지검장이 백해룡 경정수사팀의 파견 필요성을 점검한다며 업무보고를 지시한 대목도 같은 맥락으로 읽힙니다. 동부지검은 합동수사단 설치 목적에 맞게 수사가 정상적으로 진행될 수 있는지 의문이 제기되는 상황이라고 밝혔고, 백해룡 경정수사팀이 수사 중인 각 의혹의 현황과 향후 계획을 지검장에게 보고하라고 했습니다. 이에 대해 백해룡 경정은 뜬금없이 구체적인 내용을 보고하라고 압박하는 것은 검사장이라는 권력으로 일개 경찰 경정을 제압하겠다는 의미로 읽힐 수 있다고 반발했습니다. 동부지검은 이에 대해 국가공무원법 등에 따른 적법한 업무보고 지시라고 맞섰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어느 쪽 문구가 더 법전의 문장과 닮았느냐가 아닙니다. 국민이 받아들이는 신호가 무엇이냐는 점입니다. 의혹이 큰 사건에서, 특히 세관과 불법약 밀수 연루 의혹처럼 국가 시스템의 구멍을 건드리는 사안에서 수사기관이 먼저 꺼내야 할 언어는 통제가 아니라 설명입니다. 대면 보고를 하라는 지시가 적법하다는 주장만 반복되면 국민의 머릿속에는 이런 질문이 남습니다. 왜 설명은 없고 통제만 늘어나는가라는 질문입니다. 합수단의 결론은 세관 공무원들이 불법약 밀수를 도왔다는 의혹의 실체가 없다는 것이었습니다. 또한 경찰이 말레이시아 국적 밀수범을 조사하면서 제대로 된 통역 조력 없이 진술을 받는 등 수사 과정에 허점이 있었다고 밝혔습니다. 이 설명 자체가 틀렸다고 단정할 수는 없습니다. 진술의 신빙성과 통역의 적정성은 수사의 기초이기 때문입니다. 문제는 그 다음입니다. 그렇다면 그 허점을 어떻게 메웠고 어떤 방식으로 의혹을 걷어냈는지, 어떤 자료와 어떤 조사를 통해 실체가 없다는 결론에 도달했는지 그 과정에 설득이 따라와야 합니다. 결론만 던지고 설득이 비어 있으면 수사는 끝나도 책임은 끝나지 않습니다. 결론은 빠른데 설명은 느린 것이 아니라 아예 멈춰 있는 듯한 모습, 국민이 불안해하는 이유입니다. 백해룡 경정은 혐의가 없다면 합수단을 해산하고 수사 기록을 공개하라고 주장했습니다. 그는 지난 이천이십삼 년 세관 공무원들이 밀수범의 불법 반입을 도왔다는 사건 수사를 지난 정부의 대통령실과 검찰, 경찰이 무마했다는 의혹을 제기한 당사자이기도 합니다. 백해룡 경정이 이재명 대통령 지시로 지난 시월 합수단에 합류했다는 내용도 나왔습니다. 즉 이 사건은 단순한 개별 사건이 아니라 과거 무마 의혹까지 포함한 국가기관 신뢰의 문제로 이미 커져 있었습니다. 그래서 국민이 이문정 동부지검장에게 기대했던 것은 내 편과 내 편을 가르는 태도가 아니라 의심을 정리하는 방식이었습니다. 그러나 지금의 흐름은 의심을 정리하는 방식이 아니라 의심을 말하는 사람을 정리하는 방식으로 비춰집니다. 백해룡 경정의 기록 공개가 규정 위반이라면 그 문제는 별도로 다루면 됩니다. 다만 그 별도의 절차가 본류를 집어삼켜서는 안 됩니다. 본류는 불법약 밀수 연루 의혹이고 수사외압 의혹이며 합수단 결론의 근거입니다. 국민이 납득하지 못하는 지점은 바로 여기입니다. 기록 공개는 중대한 문제라며 곧바로 조기 파견 해제 카드가 나오는데 정작 무혐의 결론에 대한 설명은 빈약하다는 점입니다. 이 사안에서 국민이 특히 예민한 이유도 분명합니다. 세관이 연루됐다는 의혹 자체가 국가의 관문이 뚫렸다는 상징이기 때문입니다.
게다가 세관을 통해 수백 킬로그램 규모의 불법 약물이 들어왔다는 의혹, 백해룡 경정이 좌천됐다는 문제 제기, 심지어 대통령실과 김건희까지 수사가 필요하다는 주장까지 얽혀 있습니다. 이런 주장들은 모두 수사를 통해 사실관계가 가려져야 할 영역입니다. 그런데 수사가 시작되기도 전에 결론이 먼저 나왔다고 느끼게 만들면 국민은 수사기관을 신뢰할 근거를 잃습니다. 불신은 단순한 감정이 아니라 절차가 결론, 방어로 보일 때 생기는 합리적 반응입니다. 합수단이 꾸려진 뒤 수사 인력이 대폭 줄었다는 지적, 압수수색 영장이 기각됐다는 이야기, 백해룡 경정이 이미 증거 수집을 해두었다는 주장까지 국민의 시선에서 이 조합은 치명적입니다. 수사 인력은 줄고 강제 수사는 막히고 결론은 무혐의로 찍히며 그 결론의 문제를 제기하는 사람은 월권으로 몰립니다. 이 흐름을 보면 결론이 무엇이든 과연 수사가 제대로 이뤄졌는지라는 질문이 먼저 떠오릅니다. 그리고 그 질문이 생긴 순간 이문정 동부지검장이 해야 할 일은 백해룡 경정을 제압하는 것이 아니라 국민을 설득하는 것입니다. 권력은 조용한데 의혹은 더 커지는 이 장면, 설명을 아낀 대가가 무엇인지 그대로 보여줍니다. 적법은 최소 기준입니다. 지금 필요한 것은 최소가 아니라 최대한의 투명성입니다. 정상적인 수사라는 말은 결론에 붙는 수식어가 아니라 과정에서 확인돼야 합니다. 누가 누구를 대면 보고시키느냐보다 누가 무엇을 조사했고 무엇을 확인했는지를 먼저 공개해야 합니다. 공개가 어렵다면 그 범위와 이유라도 분명히 밝혀야 합니다. 설명 없이 사람만 정리하는 수순으로 가면 숨기고 싶은 것이 있다는 의혹은 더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 사건은 단지 백해룡 경정 개인의 거취 문제가 아닙니다. 세관 불법약 밀수 의혹, 수사 외압 의혹, 합수단의 무혐의 결론, 기록 공개와 조기 파견 해제까지 모두 한 줄로 이어져 있고 그 끝에는 국가의 안전과 기관의 신뢰가 놓여 있습니다. 그래서 이문정 동부지검장에게 필요한 것은 강한 말이 아니라 강한 공개입니다. 국민은 이미 충분히 기다렸고 기다림의 대가는 설명이어야 합니다. 설명이 없으면 기다림은 배신감으로 바뀝니다. 지금이 바로 그 문턱입니다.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영상 제작에 힘을 보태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이 사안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여러분들의 견해를 댓글로 많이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